여러분 행복하셨어요? 네! 오늘 기억해 주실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의정부 공연에 대한 멤버들의 소감을 한번, 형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용빈이 원샷. 네, 의정부. 아, 역시 뜨겁습니다. 아, 우리 이모가 살고 계신 의정부.
저희 둘째 이모도 의정부 사십니다.
<laughs>
저희 군대 후임 어머님도 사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의정부 정말 덕분에 행복했고 첫 해 콘서트를 여러분과 함께 시작할 수 있게 돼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비나 씨는 어땠어요?
저희와 함께하는 동안 좀 행복하셨나요? 좀 좋은 기운을 좀 받으셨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2026년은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